I'm in my dream.
불을.
이건 대체 뭐죠? 내 뱃살인가?
아! 엉덩이가 왜 이러지 언니?
엉덩이가 아파?
엉덩이 팡팡팡. <laughs>
<laughs> 나나나나 팡팡팡 나는 팡팡팡.
Hello, bitches.
Bitches. 내 생일 선물로 받은 얘랑
이거 비닐 안 까고 바로 해도 되지? 그냥 이렇게 생채로?
응. 1, 2, 3.
바로 꼭 1, 2, 3 해야 돼?
Wow. 응. 대박이다.
대박이다.
윈터 닮았어요, 선생님. 하나, 둘, 셋. I'm on the next. 아니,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지금 떡 날리는 건가요? 아, 모기춤. 하나, 둘, 셋. I'm on the next.
방구 꼈어.
하세요.
아, 안 돼.
아.
<laughs>
<laughs> 소리가 왜 안 나지?
아, 덜 데펴졌네. 이거 언니 이거 돌판이잖아. 근데 우리 이것도 판 안 닦았지? 괜찮아. 소 기름이 닦아줄 거야. 괜찮아, 괜찮아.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한 두 덩이나 세 덩이로.
두 덩이로 잘라야 될 거야.
삭삭 잘리냐. 오, 이거다, 이거다.
너 다시 들어가 있어.
Oh my God!
엠세라스 와인
냄새 봐요.
뒤집을까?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빨리 익어라, 빨리 익어라. <laughs>
뒤집어지는 거 한번 몸으로 표현해 주시겠어요?
뒤집어지는 걸 몸으로 표현하라고?
네. 뭐야, 오늘 예쁘잖아. 자, 짠 할까요? 생얼 미인데.
축배를 듭시다.
짠.
포도주스 냄새. <laughs> 이거 한 잔 먹고 이것도 한 잔 먹어봐. 둘 중에 더 어울리는 걸로. 이거 코르크야 또.
나 있어, 나 있어.
젠장.
아니, 가져. 제가 또 와인 가게 알바 경력이 또 짬이 있지 않습니까?
정신이 드세요? 지금 고기 냄새 질식하지 않으셨나요?
<laughs> 말이나 똑바로 하시죠. 아, 제가 또 와인 가게 알바 미모를 담당하고 있었거든요.
오, 와우.
네, 그 약간 뻘쭘할 때 이제 막 약간 어떻게 오셨어요? 이러면서.
<laughs> 아니 수지 작업하냐고. 보지 마시고.
네. 뒤주세요.
짜란! Oh my God.
Oh my God. <laughs> 막 욕하는 거.
아, 손님 어디서 오셨어요?
아, 저요? 저 LA에서 왔어요.
아, 그렇구나. 어디, LA 어디?
네. LA <laughs> 다저스요.
다독스요? LA 다독스요?
아, 네.
아, 내가 거기 알지. 내가 또 거기 작년에 가봤잖아.
아, 왜 LA 다저스에서 왔거든요.
내가 또 부모님 모시고 가봤잖아.
아, 작년 코로나였는데 어떻게 가셨을까?
아이, 또 이 어둠의 경로를 다녀왔어요.
여러 구도에서.
여러 구도에서 찍어주는 소리 가렴.
와우, 맛있겠다, 추베르비야.
와우.
아. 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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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good.
맛있겠다, 추베르비.
미야.
아. 안 찍어 먹어도 맛있어. 나 오늘 쌩을 왜 이렇게 하얗냐? 뭐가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안 보여. <laughs> 뭐지? 야, 이거 익었냐?
어, 익었어. 그거 먹으면 돼.
안 익었는데?
아니야, 그거 익었어. <laughs>
<laughs> 너 뒤진다.
아니, 그렇게 먹을 거면 그냥 벗고 드세요.
아, 인싸는 이렇게 먹고. 아! 이렇게 먹거든요. 아, 맛있다.
아니, 어느 나라 인싸가 저래.
LA 다저스.
맞다. 언니 오늘 LA 사람이다. 부잣집 종소리. 우리 뱃살 부잣집.
뱃살이 이제 없어요. 보여드리?
진짜?
응. 봐봐. 많이 없어졌지?
응. 근데
근데 진짜 그때 영상에 비하면 없어졌지?
응, 오늘 진짜 살 많이 빠졌다.
하나, 둘, 셋.
응?